김남매야 나가놀자.
난 누구지?
안녕하세요.
누나한테 인싸춤을 배워보겠습니다. 가족 설명부터 해주세요. 여기는 아빠고요.
인싸춤의 대가지요.
여기는 누나고요. 지금 제 동생 얼굴 안 보여주는 동생입니다.
민채 빨리 인싸춤을 먼저 한번 보여줘요. 똑바로 추천해.
일단 망치춤 먼저 춰볼까요?
아, 망치.
시작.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요.
자, 이제 배워봅시다. 배워봅시다.
일단 망치춤을 추는 이유가 첫 번째를 발로 같이 차주면서 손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동혁아 들었지?
이게 못을 약간 찍는다는 행동으로 이렇게 먼저 하고 뛰면서 해줘야 돼요.
잘한다. 잘한다.
뛰면서. 그리고 하나, 둘 해주고 두 번째로는 아랫부분 해줄 건데 아랫부분은 양손으로.
아랫부분은 양손으로 해주세요.
그러니까 나 하는 거 봐봐.
시작. 발로 차면 안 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이게 아마 잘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하네. 자, 동현이 먼저.
그 다음에 이거 해봐.
준비. 준비. 시작. 발이랑 너무 빠른, 손이 너무 빠르면 안 돼.
이거 벗어.
그리고 먼저 하나,
다쳐, 다쳐. 오빠 다쳐.
둘, 셋, 넷, 하나.
오빠 다쳐. <laughs> 이쪽으로 나와, 민채가 이쪽으로 나와.
그리고 오나나도 배워볼 거예요.
자, 또 언니가 다른 거 가르쳐줘.
이거 어떻게 벗는 거야?
그리고 백팩키드라고
다른 거 가르쳐줘.
누구?
일장
뭐라고요? 네, 뭐라고?
백팩키드예요, 백팩.
오케이.
일장 준비.
네, 일단 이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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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그게 아래 먹기
이거 지르기.
동혁아 누나 따라와야지.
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어, 우리.
일단 허리를
나 하는 거 맞나 봐봐.
왼쪽으로 빼줄게요.
괜찮아.
삼촌 이렇게 하고 있어.
괜찮아.
자, 원래를 보여주세요.
야, 여기 왼쪽부터 너랑 같이 해봐.
원래를.
딱 맞지? 비교 분석을 한번 해봐. 봐봐, 이쪽으로. 이쪽 보고. 해봐.
야, 삼촌이랑 나랑 시작.
지연아, 그거 보여줘, 그거. 이렇게 하는 거.
아, 오나나.
발을 찍어줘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자, 발. 자.
비보잉이고요, 아저씨야.
뭐하니? <laughs> 뭐하니?
일단 오른발을, 이게 완성된 모양이 V자인데요.
네. 네. 어우, 멋있다.
첫 번째는 오른발을
응. 어. 오케이.
발가락 쪽을 들어주세요.
응.
네, 그리고 왼발은 발가락으로 뒤꿈치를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11자로 하고, 이러면 반대로 얘를 왼발을
응. 네. 응. 네. 응. 올리고.
올리고,
발꿈치를 올리고. 아니에요. 발가락 부분 올리고.
네, 그리고 오른발을 발가락 부분으로 내려주세요.
네.
아저씨. 그리고 다시 11자.
네.
이렇게 해서
합하면? 아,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이거 봐, 이거 봐, 신기하다. <laughs> 이게 무슨 춤이죠?
오나나.
이거 원래 발만 하는 거야?
네, 원래 발만 하는 거예요.
아, 발만 하는 거구나.
일명 싸이춤이라고.
자, 시작해봅시다. 자.
아무거나 막!
자, 이제 배웠어.
아무거나 막!
자.
이건 계단. 그래.
인싸춤, 인싸춤. 오늘 배운 거, 인싸춤.
이렇게 해서 이어서 여기다가 해주고, 요거 백팩키드랑 오나나나랑 섞어볼게요.
응. 그 다음에, 응, 온나나. 네.
섞어주세요.
나나나나.
안 될 것 같아.
누나 저거 섞어보네.
아, 안 될 것 같은데.
누나 섞어.
<laughs> 이거
자.
백팩키드를 하다가 오나나나를 섞어.
거기서 나도 저기서 하고 있다. 저기서 따라하고 있어.
이거 언제 끝나요?
아직 안 끝났어.
아, 하지 마!
누나, 어우, 죽어. 누나 봐, 누나 봐. 어.
아, 그만!
야, 나도 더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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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에디잖아, 이거. 철권 에디 아니야, 이거? 철권 에디네.
뭐하니?
크로카.
우와, 잘한다. 그건 뭐야? 그건 뭐예요?
크로캅이라고 해가지고.
크로카예요.
아, 그것도 인싸춤인가요?
아니야, 이건 인싸춤은 아니고 그냥 춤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냥 추는 거지.
<laughs> 아, 그렇구나.
자, 모음집 동영이부터 시작! 물.
인싸춤, 배운 거.
이거부터. 해봐.
<laughs>
아이쿠야. 해봐. 뒤로 점프하면서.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여기 민지. <laughs> 자, 이렇게 인싸춤을 배워봤습니다.
마술. 손가락 마술.
<laughs> 내 친김에 손가락 마술.
손가락 맞을.
내 친김에 손가락 마술. 자, 보여주세요. 어디가, 언제 보여줘?
됐습니다.
어디?
보세요.
야, 여기 다 보이거든. <laughs>
보세요.
나는 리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응.
손가락을 빼보겠습니다.
네, 손가락 빼는 거 보여줘.
네. 보세요. 네. 어우, 야, 근데 너 동혁아, 너 손톱에 때가.